2019년 7월 19일 김포 경전철이 개통! 할 예정이었지만 연기되었습니다.
우선 김포도시철도가 어떤 노선인지 가볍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김포는 원래 서울 인근에 인구가 적은 농촌과 소규모 공단이 난립해 있는 그런 이미지였는데 김포 한강 신도시가 들어오면서 인구가 급증하게 되었고 이에 대한 교통대책으로 나온 게 김포도시철도입니다. 처음에는 5호선이나 9호선을 연장하려고 했었는데 건설비 문제로 지상으로 지어야 해서 결국 진통 끝에 지하 경전철로 지어지게 되었죠. 10개의 역이 있으며 총 연장은 23.6km입니다. 역 간격이 넓어서 효동 속도가 도시철도치고 엄청 빠른 편이죠. 유일한 환승역인 김포공항에선 5호선, 9호선, 공항철도와 환승돼서 네트워크 구축 면에서도 뛰어납니다.
지난 7월 5일 장하영 김포시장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김포 도시철도 개통까지 최소 2달이 더 걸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이유는 직선 구간에서 차량 떨림 현상이 심하다는 걸 들었습니다. 보시면 김포 도시철도는 선형의 급곡선 구간이 많습니다. 이것이 차륜의 편마모를 일으켜서 직선 구간에서 흔들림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포 도시철도 운영사에선 차량의 바퀴를 깎는 등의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국토부가 안전검증을 추가로 받으라고 요청하여 개통이 최소 2달 이상 늦춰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김포 도시철도는 원래 작년에 개통할 예정이었고 2019년 7월 19일도 늦춰진 날짜였습니다. 그런데 또 미뤄지게 되었네요. 그리고 최소 2달 늦춰지게 되었다고 이게 2019년 9월에 개통할 수 있다는 의미도 아닙니다. 내년에 개통할 가능성도 있어요.